네, 안녕하세요. KJ영재센터 대표 이정석입니다. 자, 중등은 이게 조금 과정이 다른 게 일 학기와 이 학기가 내용이 아예 다르죠. 그러니까 일 학기 내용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되지만 일 학기는 주로 뭐냐면 대수와 관련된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숫자를 쓰고 식을 쓰고 뭐 이런 부분들인 거죠. 그 다음에 이 학기는 주로 뭐랑 관련되냐면은 제가 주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하와 관련된 부분들이에요. 근데 요즘은 교과가 조금 바뀌어서 일 학기 대수에서 조금 모자란 부분을 이 학기 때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럼 상대적으로 뭐냐면 요즘의 교과는 이 학기 기하가 예전에 비해서 현저히 쉬워졌어요. 이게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잘못됐다는 거예요. 기하를 조금 더 어렵게 배워야 높은 정도의 사고력을 애들이 생각할 수 있는데 점점 교육을 하향 평준화 시키다 보니까 기하에 예전에 있던 과정들이 굉장히 빠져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양이 좀 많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 일 학기에 배워서 충분할 정도의 내용들을 이 학기까지 넘어가서 배우는 경우들이 지금 많아졌다라는 부분들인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그래도 일 학기는 대수를 배운다, 이 학기는 기하를 배운다 인 거고, 어, 유의하셔야 될 게 이 학기 기하는 교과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렵게 해야 나중에 좋다. 어, 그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일 학년, 그 다음에 이 학년, 삼 학년이 다 다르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학교 교과의 과정은 뭐 어떻게 되어 있냐면 계층적으로 이루어졌어요. 계층적으로. 그래서 일 학년 때 배웠던 것들이 이 학년으로, 이 학년 때 배웠던 게 삼 학년까지 이렇게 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학년 때 이제 뭐를 배우냐면 일 학년 때, 자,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일단 수를 배웁니다. 그럼 일 학년 때 배우는 수가 일 학년 때만 있느냐? 언제도 배워요? 이 학년 때도 수를 배워요. 언제도 배워요? 삼 학년 때도 수를 배워요. 근데 이 수가 다르다는 거죠. 일 학년 때 배우는 수는 수를 분류를 했을 때 무슨 수를 배우냐면 정수 배웁니다. 자연수, 정수, 음수, 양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배워요. 그래서 이 일 학년 때 배웠던 수를 모르면 이 학년 때 뭐를 배워요? 발전된 유리수라는 걸 배워요. 분수죠, 분수. 근데 이게 이제 초등학교 때 배웠던 분수랑은 다른 여러 가지 스킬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잘 안 되면 얘는 거의 힘들다라고 봐야 돼. 근데 사람의 머리가 얘와 얘 정도까지는 그냥 갑니다. 그냥 가서 어려워하지 않아요. 삼 학년 때는 무슨, 무슨 수를 배울 거예요? 이유가 있는 수, 유리수니까. 그 다음엔 이유가 없는 무리수예요. 제가 지금 되게 농담을 했는데 이해를 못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유가 있는 수, 이유가 없는 수 이런 건 없습니다. 예, 다른 <laughs> 의미인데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유리수, 나눌 수 있는 수, 나눔이 없는 수, 나누어 수 없는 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끝이 없는 수, 이런 숫자인데 요거는 뭐로 대표가 되는 걸까요? 무리수는. 잘난 척하기, 초등학생들이 잘난 척하기 엄청 좋은 거. 루트 알면 다 아는 거야. 루트 알면 뭔가 굉장히 있어 보여. 그래서 애들이 어떠냐면은 얘까지 되게 쉬워요. 얘는 좀 어려워서 되는 애들도 있고 안 되는 애들도 있고. 근데 뭐 농담이지만 이때부터도 안 된다라고 하면 마음이 되게 편해질 수도 있어요. 예, 다른 길로 가면 되는 거니까. 근데 꾸역꾸역 버티기는 하거든요. 버텨. 버티다가 살아나는 경우가 언제야? 여기야. 어려운데 내가 다시 한번 해보자야. 와, 이런 걸 배우니까 마치 내가 이제 수학을 잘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때 수를 요렇게 똑같이 배우는 거예요. 근데 초등학교 때랑 다른 게 뭐예요? 초등학교 때는 사 학년 때도 정수, 오 학년 때도 정수, 육 학년 때도 정수라면 다르게 이렇게 계통적으로 배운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를 배워요? 식을 배우는데 똑같겠죠? 여기도 뭘 배워? 식. 여기도 뭘 배워요? 식을 배워요. 근데 여기선 이게 여기서 조금 뭐가 나오냐면 여기서는 식의 일반론들을 배운다는 거예요. 일반론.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용어가 나와요. 뭐 항이라든지 차수라든지 뭐 계수 뭐 이런 용어들이 나오니까 애들이 초등학생이죠. 중학생이 배우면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았어요. 선행을 초등학교 때 하니까 이런 용어에 대한 힘듦이 있는 거예요. 인내심을 그래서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애들이 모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식 일반론들을 배우죠. 이 학년 때는 식을 배우는데 이제 여기서 뭐를 배워요? 여기서 어머님들도 좀 하시는 인수분해, 곱셈공식, 아주 유치한 수준의 이런 것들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배우니까 어느 정도의 공식도 있고 응용도 해야 되니까 중이 학년이 주로 요 삼 개 학년 중에 가장 애들이 힘들어하는 학년이 이 학년이에요. 오히려 삼 학년은 힘든 게 아니고 내가 접을까 말까를 고민하는 거지 힘들어하지는 않습니다. 이 학년이 가장 힘들어요. 왜냐하면 일 학년 때까지는 그래도 잘해왔는데 이 학년 때 되니까 갑자기 이런 걸 해, 수학다운 걸 좀 해야 되네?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요때는 일단은 요런 부분들을 배웁니다. 삼 학년 때 식은 뭘 배우냐면 똑같이 했던 것들의 심화를 합니다. 이런 것들, 식의 계산에 대한 심화가 들어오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삼 학년 때 배웠던 이 식은 다시 고등 일 학년 때까지 배워요. 자, 학교 시험이 좀 어렵다, 학교 내신이 좀 어렵게 나왔다라는 건 뭐냐면 중삼 때 고등 내용을 시험에 넣는 거예요. 그럼 학원에서 어떻게 해야 돼? 이 내용까지 가르칠 수밖에 없어요. 왜? 학원을 다녔는데 이게 잘 안 되면 안 되니까. 딱 그 과정까지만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때는 애들이 삼 학년 과정에 식을 할 때는 좀 버텨줘야 된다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 다음 방정식을 하게 되겠죠. 아주 유치한 수준의 방정식. 뭐예요? 일 차 방정식을 배우는 거예요. 일 차 방정식. 차수가 일 박, 일 차인 그런 일 차 방정식을 배우죠. 여기도 그럼 똑같이 방정식을 배우겠네요. 똑같이 방정식을 배우는데 중이 때는 이 차 방정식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아직 얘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중이 때는 방정식 똑같은 일 차인데 얘네들은 일 차 뭐를 배워요? 여기엔 X 하나밖에 없었다면 여기에 뭐가 나와? X, Y 이렇게 두 개가 나오니까 애들이 이제 싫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거기에 이제 문제도 길어져. 해석력이 생겨야 되는데 그 해석력이 없으니까 초등학교 아이들이 하기에는 중이 과정이 그래서 좀 어려운 거예요. 중이 때. 이해를 하셔야 돼. 이런 과정에서. 우리 애가 수학을 좀 힘들어하네, 자꾸 학원을 가고 싶어 하지 않아 하네. 그게 중이 때, 중이 과정을 할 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어머님들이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중삼 때는 비로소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안 되면 얘도 안 되고 얘가 안 되면 얘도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일단 가게 된다. 그 다음 수학의 꽃. 수학 이 모든 과정은 뭐를 하기 위함이다? 얘하기 위함이다. 방정식과 함수의 차이는 뭐냐면은 얘는 에프엑스는 그래서 x에 따라 값이 달라지는 거. 얘는 뭐예요? 는 영이라 x를 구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건데 얘가 일단은 굉장히 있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어려운 거야. 근데 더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이 함수를 일 학년 때 배우는데 초등학교 배웠 때 배웠던 뭐 반비례, 정비례 이런 걸 넘어서서 갑자기 막 이상한 용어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정의역, 치역. 요즘은 그렇게 가르치진 않지만 학교 선생님은 여전히 그렇게 가르치고 계세요. 애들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용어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함수 일반론을 여기서 배우니까 유치한 수준이긴 하지만 여기서도 일반론 용어가 많이 나오죠. 여기도 용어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초등학교 때 맨날 그 네모칸에다 숫자 집어넣는 거 연습만 하던 애들이 여기 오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의 첫 번째 위기는 어디서 오느냐? 여기서 옵니다. 내가 수학으로 계속 갈까 안 갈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게 있죠. 그 다음 여기서는 그럼 이제 함수를 배웠으니까 여기 몇 차 방정식 배웠어요? 일 차 방정식 배웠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함수를 뭘 해요? 몇 차 함수를? 일 차 함수를 배우는데 이게 사실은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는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이 함수를 배울 때 원리를 이해하는, 이해하는 게 아니고 이게 학원에서 일부 학원에서 어떻게 배워? 일부? 일부 학원? 애들이 잘 못하니까 어리니까 기계식으로 그냥 가르치는 거야. 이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해를 하는 게 아니고 기계적으로 가르치니 문제가 조금만 바뀌어도 못 푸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지금 제가 별표도 하나 쳐놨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 삼 학년 때 함수 몇 차? 수학 전 영역을 통틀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자, 우리가 수포자의 길로 갈 거다 안 갈 거다 예. 왜? 모든 거의 끝은 다 함수예요. 보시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지수 로그 끝에 뭐 배워? 지수 로그 방정식 배운 후에 지수 로그 함수, 미분, 적분 다 함수예요. 그래서 이때 함수가 안 되니까 그 뒤에는 못 하는 거예요. 아예 얘를 모르는데 그 뒤에를 어떻게 알아? 미분, 적분 정도는 그래 알아. 기계적으로 계산하는 거 정도만 알지 하나도 할 수가 없는 거야. 얘를 모르는데 어떻게 해. 그래서 이때가 매우 중요하다. 이게 안 되면 자, 우리는 행복한 길로 갈 수 있어요. 공부 안 해도 되니까. 이게 되면 계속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선택은 이제 본인한테 달린. 그래서 일 학기 과정은 이런 과정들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구조를 알면 우리 애가 언제 힘들구나, 언제 괜찮겠구나를 알 수 있는 거죠.